교육부는 최근 모두를 위한 인공지능 인재 양성 방안을 발표했습니다. 여기에는 학사 석사 박사 과정을 하나로 통합하는 패스트트랙 제도 신설 계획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지금까지는 이공계 고급 학위를 취득하려면 학사 사 년, 석사 이 년, 박사 이 년 이상, 총 팔 년 이상이 걸렸습니다. 교육부는 고등교육법을 개정해 학사 석사 박사 과정을 연계한 패스트트랙을 도입할 예정입니다. 이 제도가 시행되면 최대 오 점 오 년 만에 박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도록 설계됩니다. 즉, 약 이 년 여섯 개월 이상 단축되는 구조입니다. 이 제도가 시행되면 우수한 이공계 인재가 더 빠르게 연구 현장과 산업으로 진출할 수 있게 됩니다. 또한 대학은 패스트트랙 참여 학생에게 연구 참여 기회, 장학금, 멘토링 등 다양한 지원을 제공할 예정입니다. 아직은 법 개정과 제도 설계가 진행 중이지만 이 방향성만으로도 분명한 메시지가 있습니다. 이제는 의대 중심이 아니라 이공계 핵심 인재를 조기 양성하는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. 이공계 시대, 엄마가 바꿉니다. 이공계 인재 실험실.